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느라 잠을 설친다거나 예전 같지 않게 아랫도리가 말을 듣지 않는 순간, 처음에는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속 불안이 커집니다. 저는 내과 진료 사십 년 차 이태호 의사입니다. 수많은 시니어 환자분들을 보며 한 가지 확신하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전립선 문제와 성기능 저하는 단순히 몸의 문제가 아니라 삶 전체, 그리고 자신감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환자 김모 씨의 사연. 서울에 사는 육십팔 세 김모 씨 어르신은 몇 년 전부터 부쩍 자신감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소변 줄기가 약해지고 화장실을 가도 개운하지 않은 느낌이 가장 큰 불편이었죠. 그러다 부부관계에서도 원하는 대로 되지 않자 점점 말수가 줄고 아내와도 대화가 끊겼습니다. 김 어르신은 남자로서 끝난 것 같았다라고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검사를 해보니 다행히 암 같은 큰 병은 아니었고 전립선비대증과 발기부전이 동시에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치료와 생활습관 교정을 통해 지금은 표정도 밝아지고 아내와 다시 손을 잡고 산책하는 게 즐겁다고 합니다. 환자 박 씨의 이야기. 칠십 세 박모 씨는 혼자 사는 노인이었습니다. 배우자와 사별한 뒤 오랫동안 혼자 지냈는데 문제는 점점 소변이 자주 마려워 외출도 힘들고 밤마다 화장실을 네대 번씩 들락거리다 보니 불면증에 시달렸습니다. 심지어는 혹시 내가 치매가 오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까지 들더랍니다. 그분이 제게 와서 처음 한 말은 원장님, 저는 이제 아무 쓸모없는 늙은이 같습니다 였어요. 저는 그 말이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사실 원인은 단순했습니다. 전립선이 부어 요도를 누르면서 생기는 전형적인 증상이었죠. 치료 후에는 다시 여행 가고 싶다는 꿈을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자신도 모르게 더 악화되는 경우, 더 안타까운 건 많은 분들이 이 문제를 부끄러워 숨기고 혼자 해결하려 한다는 점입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겠다며 자극적인 영상이나 자기 위안으로 문제를 덮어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는 일시적인 해소일 뿐이고 오히려 신경계를 더 민감하게 만들고 조루나 발기부전을 심화시키기도 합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한 분은 아내에게 말하기 부끄러워 혼자 해결했는데 이제는 오히려 상태가 더 나빠져서 부부관계는 완전히 끊겼다고 고백하셨습니다. 몸만이 아니라 마음까지 무너진 사례죠. 전립선 문제와 심리의 연결고리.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전립선 문제, 성기능 저하, 자신감 상실, 우울 불안, 증상 악화. 이런 악순환이 시작되면 단순한 비뇨기 질환이 아니라 인생 전체의 문제로 번집니다. 남성으로서의 자존심, 배우자와의 관계, 나아가 자식들에게 보이는 모습까지 영향을 주죠. 그래서 저는 늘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건 절대 혼자 참거나 숨길 일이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일 뿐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지 원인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전립선의 변화. 전립선은 남성에게만 있는 작은 기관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골칫덩이가 됩니다. 이십에서 삼십 대에는 아무런 문제를 일으키지 않다가 사십 대 이후부터는 서서히 비대해지고 육십 대가 넘어가면 두 명 중 한 명 이상에서 증상이 나타납니다. 전립선이 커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방광 바로 아래에서 요도를 조여버립니다. 그래서 소변이 시원하게 나오지 않고 잔뇨감이 생기며 밤에 화장실을 여러 번 가게 됩니다. 이 증상 자체도 힘들지만 더 큰 문제는 성기능에 직결된다는 점입니다. 혈류가 원활하지 않고 신경이 압박되면 음경으로 피가 제대로 몰리지 못해 발기력이 약해지고 사정 시간이 짧아집니다. 즉, 단순히 소변 문제만이 아니라 남성으로서의 자신감 전체를 흔들어 버리는 거죠. 이. 혈관과 호르몬 문제. 발기는 혈액의 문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심장이 펌프질한 피가 음경 안에 해면체에 가득 차야만 강직도가 유지됩니다. 그런데 오십 대 이후에는 혈관벽이 점점 딱딱해지고 콜레스테롤이 쌓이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생활습관병까지 겹치면서 혈류가 줄어듭니다. 여기에 남성 호르몬, 즉 테스토스테론 수치도 매년 일에서 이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단순히 성욕만이 아니라 근육, 뼈, 정신적 활력까지 책임집니다. 이게 줄면 기운이 없고 자신감도 떨어지고 성적 반응도 둔해집니다. 삼. 심리적 요인. 한두 번 실패하면 대부분의 남성들은 크게 흔들립니다. 나는 이제 끝났구나. 이 생각이 뇌에서 스트레스로 작용하면서 실제로 발기를 방해하는 악순환이 일어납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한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몸 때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무너진 것 같습니다. 시작도 전에 이미 자신이 없어져 버립니다. 심리적 불안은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라 신경계와 호르몬 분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요인입니다. 사. 잘못된 생활 습관. 하루 종일 앉아만 있는 생활, 술, 담배, 과식, 운동 부족, 야간에 스마트폰을 붙잡고 늦게 자는 습관. 이런 생활은 전립선 건강을 악화시키고 혈류를 막고 호르몬 균형을 깨뜨립니다. 특히 술은 일시적으로 흥분을 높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신경계를 억제해 성기능을 더 나쁘게 만듭니다. 제가 직접 만나온 환자분들의 경험을 토대로 우리 나이대 남성들이 겪는 전립선 문제와 그로 인한 자신감 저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혼자 감추던 고백. 원장님, 사실은 아내에게도 말 못한 고민이 있습니다. 칠십이 세 정모 어르신이 제 앞에서 눈시울을 붉히며 꺼낸 첫마디였습니다. 소변이 시원치 않고 밤마다 여러 번 화장실을 가다 보니 잠을 설치고 부부 관계에서도 힘이 달린다는 것이었죠. 그분은 혼자 해결하려다 오히려 상태가 더 나빠졌습니다. 자극적인 영상과 잦은 자위로 위안을 삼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반응은 더 약해지고 실제 상황에서는 도무지 자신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무너졌습니다. 나는 이제 남자가 아니구나. 그 생각이 절망적이었습니다. 아내와의 거리. 육십구 세 박모 어르신은 아내와 사이가 멀어졌습니다. 부부 관계가 줄어들자 아내는 혹시 내가 매력이 없어진 건가요? 라며 서운함을 표현했고 그는 아무 말도 못한 채 방에만 틀어박혔습니다. 그 무렵 손주가 와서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왜 요즘 항상 화난 것 같아요? 그 한마디가 가슴을 치더랍니다. 그는 결국 병원을 찾았고 치료와 생활교정을 통해 상태가 좋아졌습니다. 지금은 아내와 다시 손을 잡고 산책하며 웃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혼자 버티다 위기까지. 칠십사 세 이모 어르신은 발기부전 때문에 오셨다가 검사 중 심근경색 위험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발기부전은 단순히 남성 기능 문제가 아니라 혈관 건강의 경고 신호이기도 했던 겁니다. 다행히 제때 발견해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진료실을 나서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부끄럽다고 계속 숨겼더라면 저는 아마 심장마비로 쓰러졌을 겁니다. 극적인 회복의 순간. 육십육 세 김모 씨는 퇴직 후 무력감과 우울감까지 겹쳤습니다. 부부 관계도 자연스럽게 끊겼고 하루 종일 티비만 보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걷기 운동을 시작하고 토마토, 견과류 같은 음식을 챙겨 먹고 부부 상담을 함께 받으면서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삼 개월 만에 소변 증상이 줄고 성기능도 조금씩 회복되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몸이 회복되니 마음이 살아났습니다. 이제 아내와 여행을 계획하고 모임에도 나갑니다. 저는 아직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작은 습관의 힘.
서울의 칠십삼 세 어르신은 운동 같은 건 젊은 사람이나 하는 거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를 하루 스무 번씩 해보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시큰둥했지만 이 개월 후 그는 환하게 웃으며 진료실에 들어왔습니다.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었고 몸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무엇보다 자신감이 돌아왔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해외 사례와 교훈. 일본에서는 고령 남성 오백 명을 오 년간 추적 조사했습니다. 성기능 문제를 방치한 그룹은 우울증 발병률이 세 배 이상 높았고, 반대로 적극적으로 생활 습관을 고친 그룹은 삶의 만족도가 칠십 퍼센트 이상 높아졌습니다. 이건 단순히 남자의 문제가 아니라 삶 전체의 행복과 직결된 문제라는 사실을 잘 보여줍니다. 혼자 해결하다가 더 나빠진 경우, 육십오 세 장모 어르신은 아내에게 말하기 부끄러워 혼자 자위를 반복하며 버텼습니다. 처음엔 스트레스 해소가 되는 줄 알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발기가 더 약해지고 빨리 끝나버리며 결국 자신감은 바닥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제는 아내 얼굴도 제대로 못 보겠습니다 라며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심장 문제로 연결된 경우, 칠십사 세 박모 어르신은 발기부전 때문에 오셨다가 검사 과정에서 심근경색 위험이 발견되었습니다. 사실 발기부전은 혈관 질환의 조기 경고 신호이기도 합니다. 덕분에 미리 심장 검사를 받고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전립선의 변화, 소변 성기능 문제, 혈관과 호르몬의 변화, 발기력과 성욕 저하, 심리적 요인, 불안 위축, 증상 악화, 잘못된 생활 습관, 전립선 혈관 건강 악화. 즉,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여러 요인이 겹쳐서 생기는 겁니다. 원인을 알았다면 이제 중요한 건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가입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성기능 문제는 절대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복도 단기간에 끝나는 게 아니라 꾸준한 관리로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일. 전립선 건강관리. 전립선은 앉아있는 습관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있으면 전립선 혈액순환이 막히고 부종이 생기면서 증상이 악화됩니다. 실제로 택배기사 일을 하던 육십칠 세 환자분은 하루 열 시간 넘게 앉아만 계셨습니다. 소변도 자주 마려웠지만 일을 멈출 수 없어 참는 날이 많았고 결국 전립선염이 심해졌습니다. 치료 후 그는 한 시간마다 일어나 오 분씩 걷고 좌욕을 습관화하면서 불편이 크게 줄었습니다. 생활 팁! 한 시간마다 가볍게 일어나기, 따뜻한 물 좌욕 하루 일 회 십 분. 카페인 술 줄이기, 방광 자극 완화. 이. 혈관과 호르몬 관리. 발기는 결국 혈류의 문제입니다. 혈관이 건강해야 피가 몰리고 남성 호르몬이 충분해야 욕구가 살아납니다. 운동. 빠르게 걷기 삼십 분, 가벼운 근력 운동, 스쿼트, 푸시업을 주 삼 회 이상 하면 남성 호르몬 분비가 촉진됩니다. 한 환자분은 매일 오 층 계단을 천천히 오르내리며 육 개월을 보냈는데 소변도 시원해지고 자신감도 되찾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식습관. 붉은 고기 대신 생선 견과류, 토마토 베리류가 좋습니다. 특히 토마토에 들어있는 리코펜은 전립선 건강에 효과적이라는 연구가 많습니다. 삼. 잘못된 대처 바로잡기. 많은 분들이 혼자 해결하려고 잦은 자위나 자극적인 영상에 의존합니다. 이렇게 뇌가 빠른 자극에 익숙해지면 실제 상황에서는 더 쉽게 무너지고 조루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또 일부는 비아그라 같은 약을 무분별하게 사서 쓰는데 심장병이나 혈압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큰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환자분은 약국에서 구입한 발기 보조제를 먹고 가슴 통증으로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사. 심리적 자신감 회복. 발기부전 조루의 가장 큰 적은 불안입니다. 한두 번 실패하면 두려움이 생기고 그 두려움이 뇌에서 신호를 차단해 실제로 발기를 더 방해합니다. 제가 드리는 조언. 성생활은 시험이 아닙니다. 몇 번을 버티느냐보다 파트너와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실패 경험을 두려워 말고 오히려 몸의 신호로 받아들이세요. 필요하다면 부부 상담, 심리 상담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오. 환자 사례. 칠십 세 정모 어르신은 아내에게 말하기 부끄러워 혼자 문제를 감췄습니다. 하지만 자위 횟수가 늘수록 발기력이 더 약해지고 결국 부부관계는 완전히 끊겼습니다. 그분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몸이 아픈 게 아니라 마음이 아픕니다. 저는 상담과 치료, 생활 루틴 교정을 함께 권했고 몇 달 뒤 그는 이제 아내와 다시 손을 잡고 영화도 본다며 웃었습니다. 이게 바로 회복의 시작입니다. 앞서 원인과 회복 방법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이걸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자주 권하는 하루 루틴과 실천법을 구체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
아침 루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십니다. 밤새 굳어있던 혈관을 깨우고 전립선 순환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 후 십 분 스트레칭 해보세요. 특히 골반을 앞뒤로 가볍게 움직이고 허리를 펴는 동작이 전립선 건강에 좋습니다. 한 환자분은 매일 아침 거실에서 가볍게 체조를 시작했는데 삼 개월 만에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고 몸이 훨씬 가볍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식습관. 아침 토마토, 베리류, 견과류, 항산화 성분으로 전립선 보호. 점심 생선, 두부, 채소 위주, 기름진 고기보다 담백하게. 저녁 가볍게, 과식 절대 금물. 특히 토마토의 리코펜은 전립선 건강에 매우 중요한 성분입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를 꾸준히 먹은 그룹에서 전립선 비대증 진행이 삼십 퍼센트 이상 더뎌졌습니다. 삼. 운동. 하루 삼십 분 걷기, 가장 기본이면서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혈류 개선, 호르몬 활성화, 심리 안정 효과까지 있습니다. 주 이에서 삼 회 근력 운동, 스쿼트, 푸시업, 덤벨 들기. 남성 호르몬 분비가 촉진되고 근육량이 늘면서 자신감도 회복됩니다. 칠십 세 환자 한 분은 나는 늙어서 근력 운동은 못한다며 처음엔 거부하셨지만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만 꾸준히 해도 힘이 달라지는 걸 직접 체험했습니다. 사. 심리관리. 성기능 문제의 가장 큰 적은 불안과 두려움입니다. 또 실패하면 어쩌지라는 생각 자체가 신경계를 위축시켜 실제로 발기를 방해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강조하는 건 성생활은 시험이 아니라는 겁니다. 몇 분을 버티는지가 아니라 파트너와의 소통과 친밀감이 본질입니다. 필요하다면 부부 상담이나 심리 상담도 적극 활용하세요. 말하는 것만으로도 긴장이 풀리고 자신감이 돌아옵니다. 오. 하루 실천표. 아침 물 한 컵, 스트레칭 십 분. 점심 생선 두부 식사, 이십 분 산책. 오후 물 자주 마시기, 틈틈이 스트레칭. 저녁 채소 위주 식사, 술 커피 피하기. 밤 의자 스쿼트 푸시업, 따뜻한 좌욕 십 분. 이 정도만 꾸준히 해도 삼 개월 뒤에는 몸이 달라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사십 년간 환자들을 보며 느낀 건 성기능 문제는 혼자만의 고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많은 시니어 남성들이 같은 문제로 힘들어하지만 꾸준히 관리한 분들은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한 환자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저는 이제 다시 아내 손을 잡고 걸을 수 있습니다. 그게 제게는 기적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습관을 바꾸신다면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감사합니다. KSH 건강이었습니다.